오늘은 연중 제31주간 금요일입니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어떤 부자가 집사를 두었는데 이 집사가 자기의 재산을 낭비한다는 말을 듣고 그를 불러 말하였다. 자네 소문이 들리는데 무슨 소린가? 집사 일을 청산하게. 자네는 더 이상 집사 노릇을 할 수 없네. 그러자 집사는 속으로 말하였다. 주인이 내게서 집사 자리를 빼앗으려고 하니 어떻게 하지? 땅을 파자니 힘에 부치고 빌어먹자니 창피한 노릇이다. 옳지, 이렇게 하자. 내가 집사 자리에서 밀려나면 사람들이 나를 저희 집으로 맞아들이게 해야지. 그래서 그는 주인에게 빚진 사람들을 하나씩 불러 첫 사람에게 물었다. 내 주인에게 얼마를 빚졌소? 그가 기름 100 항아리요 하자 집사가 그에게 당신의 빚 문서를 받으시오. 그리고 얼른 앉아 쉰이라고 적으시오 하고 말하였다. 이어서 다른 사람에게 당신은 얼마를 빚졌소 하고 물었다. 그가 밀 100섬이요 하자 집사가 그에게 당신의 빚 문서를 받아 80이라고 적으시오 하고 말하였다. 주인은 그 불의한 집사를 칭찬하였다. 그가 영리하게 대처하였기 때문이다. 사실 이 세상의 자녀들이 저희끼리 거래하는 데에는 빛의 자녀들보다 영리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어떤 고등학교에 다니는 학생이 아침에 학교를 가려고 보니까 아버지가 아침 일찍 일어나서 출근 준비하는 그 모습을 보게 됐습니다. 그런데 보통 출근 시간보다 30분 정도 더 일찍 도착하려고 준비를 하는 모습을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아들이 아버지, 왜 이렇게 일찍 서두르십니까? 피곤하실 텐데 한 30분 정도 더 쉬었다 가면은 좋지 않겠습니까?
그 아버지가 하는 말이, 내가 좀 일찍 가서 성당에 좀 들려가지고 미사 참례하고 가려고 그런다. 그때 아들이 뭐가 하나 딱 와닿는 게 있었습니다. 아, 아버지가 매일 미사를 가시는구나. 내가 이제 잠들고 또 힘들었을 때 아버지는 매일 아침에 직장 가기 전에 미사를 들려서 그 날을 하느님께 바치면서 사는구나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됐습니다. 굉장히 충격을 받고 미사에 대한 새로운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아버지를 이렇게 보게 된 것입니다. 사실 이것을 보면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가를 볼 수 있습니다. 이 아들이 침을 이제 두 번이나 삼켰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깜짝 놀란 거죠. 그러니까 아버지는 말 없이 행동으로 무엇을 하고 있는가를 아들에게 말해 주었습니다. 요즘 세상에 이런 일들 본다는 것이 흔한 것 같기도 하지만 어려운 일이기도 합니다. 예전에 신문에서 이제 읽은 기사 중에 이제 어떤 아들이 대학 교수인 아버지를 죽이고 그 할머니마저 이제 죽였다. 그것도 우발적으로 죽인 것이 아니라 생각을 해두었다가 기회를 잡아서 죽였다. 이런 기사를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조금 더 이제 읽어보니까 이제 이 아버지가 한국의 이제 명문 대학인 S 대학을 졸업하고 또 미국의 명문 또 대학인 스탠포드 가서 박사학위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돌아와서 한국의 K 대학의 교수로 이제 재직을 하는데 그 외에 이제 다른 동생들도 있었답니다. 동생들이 미국에서 공부하고 있다고 엄마가 이 자녀들을 뒷바라지하러 미국에 나가 있다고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소위 최고 지향주의로 나가는 집안인 것 같았습니다. 근데 이 아들은 공부가 잘 안 됐던 것 같아요. 간신히 공부를 하다가 일반 대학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이 아들을 상당히 깔보는 겁니다. 짓누르고 또 윽박지르고 또 아들은 그 아버지 위세에 짓눌려가서 사는 것이 사는 것 같지 이제 않게 이제 됐습니다. 그래서 죽이기로 결심하고 있다가 결국은 아버지를 죽이고 또 할머니를 죽였다는 참 끔찍한 이야기를 보게 됐습니다. 얼마나 끔찍한지 가슴이 다 아팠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부, 자만심, 그 명예, 그것들이 집안 전체를 망가뜨렸습니다.
그러한 것들이 무슨 죄가 되겠냐 하지만 그렇진 않습니다. 사는 그런 이제 방법이, 방식이 다른 것입니다. 아까 처음에 이제 미사를 가는 아버지를 본 이 아들의 이야기에 비해서 얼마나 참담한지 다시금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복음에서 하는 이야기가 정말 우리에게 무엇을 가져다 주는가 묵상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세상의 모든 것들을 어떻게 이용을 해야 하는지 그 지혜를 가져야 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직장에 이제 다니는 아버지가 세상에서 살지만 세상에 살지 않는 사람처럼 이렇게 그런 모양대로 살아줄 때 아들이 그것을 보고 아버지가 무엇을 하는가 보고 가슴에 충격을 받는다, 영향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평소 아버지가 사는 모습이 그 아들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어머니, 아버지, 부모님들의 모습이 자식에게 영향을 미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가 열심히 하느님을 믿고 정말 양심대로 살아가고 또 하느님께 사실 충실하다면 그 집안에 충만한 축복이 내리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사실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삶에 있어서 사실 사는 것이 어떠한 왕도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이제 그 말씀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사실 오늘 복음에서 강조하는 것은 이제 세상의 이제 자녀들이 빛의 자녀들보다 영리하다. 사실 이 영리하다는 말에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것이 이제 영리하게 사는 것인가? 이제 우리가 이제 살아가면서 이제 하느님의 자녀로서 껍데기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자세까지도 그렇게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매일 이렇게 미사를 참례하는 자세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미사를 참례하고자 하는 그 마음의 자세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온 생활 속에서 하느님을 섬기면서 정말로 우리 마음 전체를 합쳐서 섬기는 마음으로 하느님께 다가가야 함을 우리가 다시금 느끼게 됩니다. 사실 우리는 이제 영리하게 살아가고 있는가? 사실 그렇지 못하지만 하느님께서는 오늘도 우리를 도와주시고자 당신의 말씀에 또 당신의 미사에 초대하고 계십니다. 당신께서 주시는 은총, 영리함 잘 갖추면서 살아가면서 그분의 은총 가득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생태맘 청국장.
국산 콩은 한 가마에 요즘 45만 원 정도 합니다. 수입콩은 국산 콩이 6분의 1 정도 한다고 그럽니다. 근데 저희들은 단 한 번도 수입콩을 쓴 적이 없습니다. 성필립보 생태마을에서는 콩값이 뛰어도 내려도 가물어도 풍년이 들어도 흉년이 들어도 청국장 가루는 지난 10년 동안 1kg에 3만 원 판매 변함이 없습니다. 우리 생태맘, 우리 청국장 가루 이름이 생태맘입니다. 생태마음, 엄마의 마음, 이런 것을 합쳐서 생태맘 청국장 가루입니다. 미국 FDA 식품의약청 심사도 통과해서 1년에 50만 달러어치를 벌써 3년째 수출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청국장 가루 많이 구매하셔서 맛있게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 저는 아침에 밥 숟갈로 2숟갈 물에 타서 마십니다.